올려주셨고 여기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. 그리고 요렇게 아주 정확하게 잘 만들었네요. 그래서 기존의 향수 있을 때는 어, 향수 쓰실 때 막 계속 흔들어서 있는데요. 요거는 미리 쓰실 수 있고 남아있고 싶다 하면은 옷이나 머리카락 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화학소재연구본부의 에너지소재연구센터 이천이십 년 칠월 입사한 김영윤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인터뷰 요청을 해주셨을 때 사실은 향수 만들기라는 게 처음이라 어, 어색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은 좀 뭐 뭐라고 해야 될까, 두렵기도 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가지고 왔는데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요. <laughs> 제가 원하는 취향대로 뭔가 향을 골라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겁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시험가스 탄소융합연구센터의 한승주라고 하고요. 저도 이제 향수를 평소에 자주 쓰지 않아서 향수를 직접 만들면 어떤 공정을 거칠까 이런 걸 기대하면서 왔었는데 의외로 간단하고 재밌게 또 했고 이제 만든 향수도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제 동기분들이랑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저는 화학소재연구본부 에너지소재연구센터 김세희라고 합니다. 저는 사실 어, 향수 만드는 것보다 아까 동기분들 만나서 얘기하고 하는 시간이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보융합신약연구센터의 조용입니다. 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입사했고요.
네.
갑자기 향수를 만들면서 인터뷰한다 그래서 조금 귀찮지 않을까 이런 걱정했었는데 좋은 시간 보내서 즐거웠습니다.
네. 향수 만드는 공정이 좀 궁금하셨어요?
아, 네. 제가 향수라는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걸 보면은 원액을 끓여서 막 추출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.
네. 아. 네.
그래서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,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네, 즐거웠습니다.
음. 네.
네.
아, 그 끓여서 추출하는 정도까지 생, 생각을 하고 오신 건가요?
잘못 얘기를 꺼낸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실험실에서 약간 여유 시간이 생기셔서 네네.
필요한 거요?
향만 있으시면 될까요?
그걸 살 수 있는 돈?
향수라는 영화 보시면서 그 과정 자체가 과학적으로 네.
그 제조 과정이나 이런 거는 어, 예, 특별히 이제 잘못된 건 없는 것 같은데 그 향수를 맡았을 때 사람들이 사랑에 빠진다거나 <laughs> 그런 거는 판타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그 공정 자체는 네, 딱히 뭐 그렇지 않나요?
네, 네. <laughs> 예, 예. 네.
제가 잘 몰라서.
네.
네.
연구하시는 주제가 어떻게 되시는지.
저희 센터는 이제 시원가스를 재료로 해서 어, 씨원이요.
시험가스요? 씨원? 예, 예.
네, 탄소 하나가 들어간 가스를 활용을 해서 이걸 케미칼이나 뭐 연료나 이런 걸로 전환하는 공정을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
네네네네. 네. 음,
그래서 온실가스로 제일 잘 알려진 게 이제 메탄이나 씨오투 같은 건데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화학적으로 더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공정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
메탄.
저는 이차 전지 소재 연구하고 있고요.
이 차 전지 소재. 네네.
네. 그중에서도 이제 요새 전기차 배터리가 안전성 이슈가 많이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 좀 더 용량이 크고 안전한 배터리에 들어갈 수 있는 소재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
저는 그 차세대 태양전지 중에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라고 이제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고 저희 이제 한국에서 유독 잘하는 태양전지 분야를 이제 하고 있고요. 저희는 기존의 이제 태양전지를 대체해서 이제 뭔가 좀 더 가볍고 뭔가 다양한 응용 분야에 싸게 잘 활용할 수 있는 태양전지 분야를 만들고 있고, 그거와 더해서 이제 김세희 박사님과는 저희가 융합 연구로 배터리하고 태양전지 같이 융합한 연구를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그래서죠?
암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oncoprotein을 분해하는 전략으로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뭐 스스로 쓰시고자 하신 그 대상을 좀 말씀을 해주세요.
저도 사실 고민을 많이 했고 아까 농담을 이제 향이 좋으면 제가 쓰고 <laughs> 아니면 선물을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, 사실은 저는 저희 그 아버지한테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드리고 싶어서 생각을 하고 왔고요.
음, 음,
아버지가 사실 최근에 암 때문에 고생을 하시고 최근에 이제 뭐 다행히 잘 수술도 하시고 항암 치료 하셔서 지금 괜찮으신데 그게 얼마 안 된 일이거든요. 저로서는 이제 작년에 입사하고 저한테는 좋은 일이 많았는데 그동안에 이제 제가 이제 신경을 많이 못 쓰다가 그런 일들이 또 생긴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
그런 걸 하나를 못 챙겼다는 게 죄책감도 많이 들고 생각이 많았습니다.
음,
그래서 마치 이런 기회가 있다고 해서 또 이 기회에 뭔가 좀 뭐라도 이렇게 의미 있는 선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네, 그렇게 드리고 싶어요.
음,
되나요? 저는 어, 여자친구한테 하려고 하는데요. 작년에 여기 취직 준비도 하고 또 코로나 사건 때문에 이제 결혼을 원래 계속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제 결혼 준비를 하다가 약간 계속 미뤄지는 상황이 왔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그걸 계속 옆에서 기다려주고 뭔가 그런 걸 맡아서 준비를 해주고 이런 게 되게 고마움도 많이 느꼈는데 생각해보니까 뭔가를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선물을 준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직접 한번 내가 만들어서 직접 선물을 해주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음,
저는 원래는 사실 저희 단장님한테 <laughs> 드리려고 생각을 해왔었어요. 그러니까 단장님이 저를 이제 여기 뽑아주시기도 했고, 그리고 제가 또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또 여기에 올 수 있었으니까 이걸 만들 수 있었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단장님한테 좀 드릴까 생각을 했었습니다.
음,
어렸을 때는 뭐 만들어서 뭐 그림도 그려주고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나이 들고서 그려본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부모님께 마- 직접 만든 거 한번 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